와, 오뎅이다, 오뎅이다.
오뎅하고 호떡이다.
우리 오뎅 좀 먹고 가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맛있겠다.
예. 예, 맛있어요.
맛있겠다.
호떡 좀 하나 드릴까?
저희 배고파서요. 예, 하나씩.
예.
드신 만큼 일하시고 가셔야 돼요.
아, 네?
드신 만큼 일하시고 가셔야 돼.
야, 나타나셔가지고 진짜 또 이렇게 딜을 거신다 또.
호떡을 팔으라는 거야? 호떡을 구우라는 거야?
저희
호떡이요? 아, 예. 오세요.
아 진짜요?
예.
먹은 만큼 저희가 호떡을 구울게요.
예, 알았습니다. 근데
아,
오케이.
실수하면 안 돼요.
진짜요? 어, 한 해 쭉 보내면서 집안에 뭐 안 좋은 일은 없으셨어요? 괜찮으셨어요?
아, 안 좋은 일은 제가 수술을 해서 심장 수술을 했었는데,
예?
아, 지금 괜찮으신 거예요?
예, 건강 회복해서 다시 영업을 해요.
아, 정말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홍석천이 구워드리는 호떡 드시러 오세요. 제가 만든 호떡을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터져서 안 돼.
잠깐 계셔보세요. 저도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고 방법이 있는 것을.
안 될 것 같은데?
아유, 안 되면 뭐 그런 거고 안 되면 그냥 기수 매기면 되는 거지.
도와준다고 해놓고 다 터뜨렸어. 이것도 이것도 다 태, 탄내 나는 거 봐, 탄내 나는 거 봐. 아, 다 탔어, 다 탔어.
어머, 어머, 어머.
다 탔어, 다 탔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기운.
홍석천 큰일 났다. 뒤에 사장님 지금 난리 났어. 이거 알고 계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호떡 드세요.
호떡 드세요.
오뎅 드세요.
홍석천 씨가 구운 호떡 드세요. 옆구리 다 터졌어요. 이거 원래 얼마죠?
호떡 몇 개요? 세 개 이천 원이요.
세 개 이천 원. 우와.
닥치지 못해. 아, 뜨거.
아, 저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못났다.
네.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이거는.
어,
죄송해요.
요거.
이거 홍석천 씨가 만든 거예요. 다 탄 거. 호떡집에 불 났다! 어떡할 거야.
두 개만 먹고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아.
네. 안주인 되시는 분이 너무나 마음이 아름다우셔서 그분의 캐릭터를 저희가 좀 그려봤습니다.
아이고, 잘 그리셨네.
자, 그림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떠세요?
일로 오세요.
마음에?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쪽으로.
아주 다의 미래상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아,
아, <laughs> 미래상 같아요?
예, 예,
예.
아, 미래에 이렇게 더 예뻐지시고 젊어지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예, 충성, 예, 예, 고맙습니다.
욕심도 많으시다.
예. 자, 이천십이 년 불타는 호떡집 파이팅!
화이팅!
예!
대박.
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오고 있죠? 내려오고 있죠? 지금 오고 있죠? 내려오고 있죠? 오, 어, 성철 누워있어. 음. 누워있네? 좋아. 연기 좋아. 좋아. 야, 그 지역. 자, 자, 지금. 좋아요.
자, 지금 그렇죠. 저 그렇죠. 그렇죠. 자, 자, 지금 지금 감독님 요 앞에 요 앞에 요 아, 요 그냥 건너네요. 요 지금 남자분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자분이 아 그냥 가자고 해가지고 지금 아 갔어요. 아, 갔어요, 갔어요. 자, 지금 보고 있어요. 주로 아, 남자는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이 남자분은. 어, 여자분이 어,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되면 대박이야. 여자분이 남자분을 남자친구를 이끌고, 자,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이천십일 아디오 이천십일. 아하, 남자분이 아하, 아, 우리 쪽을 우리 쪽을 봐도 모르겠죠? 뭘 망설이십니까? 김성수의 그지 연기. 어, 어, 자, 지금 어디 전화하나요? 일일구? 아, 아니야.
살려줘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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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렇게 반응하면 안 되지, 형.
도와줘요.
지금 걸린 것 같은데?
도와줘요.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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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빨리! 됐어! 왔어! 왔어! 어쨌든 정말 대한민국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어, 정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거를 저희가 오늘 큰일 날 뻔하셨어요.
민심, 아, 지금 전화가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는 모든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우리 세 가지 미션은 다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희 퇴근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됐습니다.
야, 재밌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대단한데?
아, 근데 두 분의 작품 진짜 칸으로 갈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고생 많았다.
아,
무엇보다 다시 한번 어, 우리 상근이 편을 통해서.
아, 근데 뭐야 진짜. 못 알아보잖아.
제가, 어, 제가 예상했던 거와는 어, 다르게 어, 전혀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했니? 왜 했어? 아우, 아니,
진짜 못 알아보세요.
처음에
이거 진짜 방송에 나가요?
자, 이제 약 세 시간 후면 여러분들 이천십이 년 흑룡의 해, 아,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될 텐데 정말로 이천십이 년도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빌면서 어떤 거요?
아, 이럴 때 임진년 뭐 이런 말씀을 좀 해주.
그러니까 흑룡회, 흑룡회를 맞아서
임진년, 이천십 년 임진년, 임진년 이런 거 넣어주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엠씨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알겠어요. 알았어요.
네, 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마무리 클로징입니다.
네.
잘하셔야 돼요.
자, 이천십일 년 하바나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다가올 이천십이 년이 육십 년 만에 찾아온 흑룡의 해라고 합니다. 정말로 육십 년, 임진년, 임진년. 아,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이천십이 년 다시 한번 사랑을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가올 이천십이 년 임진년은 육십 년 만에 찾아온, 육십 년 만에 찾아온 흑룡의 해라고 합니다.
이게 언제 끝나?
그만큼 용의 기운을 받아서 하늘에 승천할 수 있는 그런 기분을 가지고 저희 다섯 멤버 역시 여러분께 더욱더 신선하고 큰 웃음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